야, 여기 코너 깊습니다.
아니, 깊은데.
와, 씨, 장난 아니다, 사람들. 진짜. <laughs> 존나 잘 탄다, 씨. 존나 부럽다.
<laughs> 이거 두배 속도 왔다면 믿겠냐고.
아, 이렇게 깊은 코너는 아니겠지. 예?
이 정도는 아닌데, 어쨌든 미친놈처럼 다니더라고.
예.
아. 인도장 있잖아, 필렌에.
예.
그 모집하면서 그러거든요. 자기는 비단 인도랑 뭐 초보자분들 비단 인도를 오십니다 하면서 다 뻥일 것 같아.
그 거짓말이야, 거짓말. 이 새끼들, 이 비트 필렌, 저기, 저, 스파르타 필렌 사는 애들은 다 거짓말쟁이들이야, 거짓말 보니까.
다 뻥일 것 같아. 다 거짓말. 속도로 간다고? 거짓말쟁이들.
코너를 110으로 돈다는 얘기였구나. 어? 코너를. 아우, 멋있다. 존나 멋있다.
진짜 다 잘 탄다, 씨.
와, 와우.
진짜 다 잘 타. 아.
야, 발도 긁겠어. 이러다가, 어?
아, 이거.
이거 뭐야? 45도 누웠네. 어, 앞바퀴. 오. 드는 거 못 봤어요? 저기 H자.
저도 앞바퀴 들어보고 싶어요.
아, 코너 조심하세요.
예.
아, 얘네 진짜 길 진짜 끝깔난데 좋네. 어?
그러니까.
야, 여기 좋네.
아, 너무 재밌다.
좋네, 좋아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어.
그러니까요.
좌회전.
아,
어우, 또 드네. 나도 한번 들어볼까? 엉. 나 못 들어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나 진짜 드는 줄 알았구나, 니들. 아우, 진짜 안 되는데. 어? 어? 야, 아이고야. 잘 드네.
드시네.
난 안 보여. 누가 드는 거야, 자꾸. 누가 드는 거야?
앞으로 나와볼래요?
잠깐.
아니요.
<laughs> 701, 701.
아주 짧게 짧게 들고 있어요.
아, 아하.
걸어 있습니다. 오.
코너 깊다고 안전 우선이래, 개새끼야.
<laughs>
안 하는데 진짜 옛날에 재밌게 하네, 이 새끼들이. 아, 진짜. 나 욕 한 번도 안 했는데, 그동안. 아, 씨. 야, 벚꽃 날리고, 야, 좋다.
야, 이거 내가 이렇게 누울 수 있었던 거였구나. 어?
그러니까.
어? 혹시 사람 다 하는 거구나.
어디 가는 거야?
이거 뭐.
천문대, 와.
끝내주는구나.
이렇게 해서 huskvarna 충성도를 높이
니들은 다 이런 데도 갈 수 있는 애들이야. 어? 니들이 안 타서 그렇지 다 갈 수 있는 거야. 이러면서 코너 깊습니다.
이 사람님도 그렇고 기린님도 그렇고 다 잘 타네.
경력 제일 짧은 건 나야. 어? 나만 1년이지 뭐 나머지는 다 10년씩 이상씩 됐잖아 다. 어? 차 옵니다.
지나가고 나서 말하면 확 그냥.
원래 다 그런 거야. 말해줄까 말까 하다가 말해준 거지. 어?
아, 이런 가는 거구나. 그래서,
아, 난 기어 계속 바꿔야 돼서 존나 짜증나 지금. 2단 3단 계속 넣어야 돼. <laughs> 아, 이틀 못 참겠어. 오늘 갖다 버려야지. 어?
아,
아, 장난 아니다, 장난 아니야. 와, 이씨, 벌떼 같은 놈들. 어? 어우, 존나 멋있네.
어제 스틴 형님이 뭐라 그랬죠? 바퀴벌레라 그랬나?
바퀴벌레, 오랑캐, <laughs> 바퀴벌레, 씨. <laughs>
남한산성 같아요, 여기.
남한산성보다 여기 훨씬 좋지. <laughs>
그런 거. <laughs> 거기 완전 그 커브잖아요. 아, 멋있다.
야, 장난 아니네.
오, 이렇게 높이 올라가면.
사진 찍어야 되는데.
내가 동영상은 찍고는 있는데 잘 나올래나 모르겠다.
우리 이거 타고 한 달 안 타도 후회 없을 것 같은데?
어?
아, 이거 타고 한 달 안 타도 아쉽지 않을 것 같아.
여기 땅 조심.
천문대가 별 보는 거죠?
네.
예. 뭐야.
차를 여기 어디다 해야겠는데요?
여기다 합시다.
그럽시다.
예.
Even when you feel low, you can still go. Even when you feel slow, you can still go.